빗방울이 툭 떨어지네. 응? 이리 와. 애기 빡빡 먼저 줄게. 그러고 요거 해야 되겠다. 이리 와. 비 떨어진다. 카레야. 애기 왔어, 안 왔어? 애기는 다 어디 갔어?
알아. 세영이 이모한테 잘 먹겠습니다 하고 빨리 낫겠습니다 해. 응? 세영이 이모야가 이렇게 정성을 들여가 주는데, 그지? 자. 아유, 우리 카레 착하네. 응? 가을이 앞에 있는데도 가만히 쳐다만 보고 있고. 저기 애기 있는가 봐. 저 애기, 저 있네. 아니야, 아니네. 카레야. 아까 갖다 줬지. 빨리, 그것도 빨리 갖다 줘. 애기 빨리 먹여. 가을이 그거 다 먹어. 맛있는 거 맛있는 거는 그거 다 들어있어. 알았지? 할머니 정리하자. 가. 자, 으쌰, 또 빨리, 빨리 갖다 줘. 니도 먹고 애기도 주고 빨리 가, 빨리 가. 옳지. 가을이 먹어라. 빨리 먹어. 우리 가을이 그거 다 먹어. 할매 또 어디 갔는가 싶어서 봤지? 할매 이거 지키고 있다. 빨리 먹어. 그거 다 먹어. 아이고, 착해라. 어디 가서 자는 거야? 응? 어디 가서 잘 거야? 응? 빨리 가. 들어가. 그러면 할매 갈게. 빨리 가. 차 온다. 차, 차. 가라. 할매 갈게. 빨리 가. 할매 갈게. 가리 가던 길 빨리 가. 가서 자고 와. 내일 봐. 내일 보자. 빨리 가. 빨리 가.
그거 다 먹어. 그래 먹으면서 왜 삐지가 갔어? 응? 빨리 먹어, 먹어. 그거 다 먹어. 아이 우리 가을이 예뻐. 살 빨리빨리 포동포동하게 찌자. 뚱이 어디가? 니 그쪽으로 돌아서 저 놀이터에 올라오고 그러지. <laughs> 누가 모를 줄 알고. 빨리 가서 그거 가가 있어 또. 카레야. 빠빠 물어 이거. 응? 빨리 먹어라. 비, 비 젖기 전에 빨리 밥 먹어. 빨리. 애기 다 어디 갔노? 고기 더 줄까? 고기 여기 있네 또. 응? 카레 자. 아차. 빨리 가. 물고 가. 옳지. 거기서 뭐해? 빨리 먹어. 빨리 가. 옳지. 카레야, 비 온다. 할매 집 와서 우산 들고 와야 되겠다. 카레 먹어라. 요 있다. 요 고기 또 있다. 빨리 먹어. 애기 데리고 나오면 안 돼. 간다. 빨리 물고 애기한테 가. 그건 네가 다 먹어. 할머니 비가 와서 집에 우산 가지고 가야 되겠다. 너무 많이 온다. 알았지? 그거 다 먹고 가. <laughs> 조금 전 쪄서 밥 먹더만 언제 여기 왔어? 그래 보니까 없대. 응? 가만있어 고기 줄게. 기다려. 뚱아. 아이고 호두 왔어? 밥 먹자. 이리 온나. 밥 먹자. 어. <laughs> 이모야 어디 갔나? 이리 온나 밥 먹자. 이리 와. 이모야 어디 갔나? 빠빠 먹어 그거. 할매 참치 부어놨잖아. 빨리 먹어. 할매 간다. 니 또, 또 따라 올라오고 그러지. 밥 다 먹고. 이모야 어디 갔나 이모야. 얼굴도 안 보이네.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비 온다. 그 비가 부르 터갖고 또 못 먹는다 또. 할매 간다 그러면 니 또 따라올 거지. 따라온나 그러면. 따라와. 할매 간다. <laughs> 단풍이. <laughs> 아이고 여름이. <laughs> 저 위엔 또 두나지 뭐. 틀림없지. 두나야. 우리 두나. 이리 와 고기 줄게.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고기 줄게. 고기 먹자. 이 위로 이리 와. 할매 올라갈게. 그래야 할매가 던질 수 있지. 아유, 밑에서는 할매가 힘들어서 안 되겠어. 기다려. 할매 올라갈게. 여름이, 단풍이, 두나. 기다려 줄게. <laughs> 아까 누가 저, 저 두나를 그랬어. 단풍이 그랬어? 기다려. 이제 먹고 있는 거야. 아이고, 맛있어요? 밥은 어찌 됐노 한번 볼까? 이거 먹는다고 궁디만 보이네. 엉덩이만 보이네. 두나 다 먹었나? 여름이, 여름이 또 물고 밑에 내려가는가 봐. 다 먹었네, 니 입 다시 샀는 거 보니까. 세 개나 준데 벌써 다 먹었어. 두나하고 단풍이는 아직 먹고 있는데. 내려와서 밥 먹어. 앉아 할매 간다. 위에 참치 좀 해줄까? 여름아, 이거 빨리 먹어라. 참치 빨리 먹어라. 이리 와, 이리 와. 여름아, 이리 와. 고기, 이거 참치 먹어라. 빨리 이리 와. 여름아, 비 많이 온다. 빨리 먹고 빨리 가. 할매 갈게, 그러면. 가고 난 니 먹을 거야. 할매 간다. 단풍이도 밥 먹어라, 빨리. 이제 고기 그만 먹고. 알았지? 단풍아, 빨리 밥 먹어, 앉아. 빨리 가. 할매 간다. 여름아, 빨리 밥 먹어. 비가 너무 많이 온다. 할매 갈게. 빨리 먹어. 뚱아, 어디가? 또 네가 미리 먼저 가? 뒤에 그 네가 먼저 가는 거야? 먼저 가 있어. 후추야. 아나 후추. 이리 와. 후추야. 아, 후추 줄게. 가만히 있어. 후추 줄게. 기다려라. 할머니가 정신이 하나도 없다. 기다려줄게. 줄게, 줄게.
이쁜이 갔나? 아롱이. 다 주워 먹어라. 이제 없다. 아, 참 오늘도 너무 많이. 깐들이. 봄이 왔나 봄이. 사랑이도 왔고. 사랑이 봄이. 가만있어, 할매가 여기 있는 것도 꺼내줄게. 이쁜이. 저거 누구야? 깐들이 앉아막 먹고 가네. 기다려 줄게. 아이고, 빨리 먹어. 앉아 없다, 잉? 아까 전 몇 개는 줬는데 이놈 어쩌어. 이제 그만 먹어, 잉? 이제 간다. 후추 이제 그만 먹자. 이제 할매 없다. 아, 땀에, 어.